네, 반갑습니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알파벳 주식을 매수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의 저자는 멀티플 인베스터인데요. 첫 번째 이유는 Alphabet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수직적 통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애플리케이션, 언어 모델, 클라우드, 하드웨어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에 예를 들면요, 구글 검색, 유튜브, 지메일, 구글 맵스, 크롬, 안드로이드가 있죠. 언어 모델로서 제미나이가 있습니다. 클라우드로서 Compute Engine, 데이터 웨어하우스, 데이터 저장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로서요, 스마트폰, 스피커, 노트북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역시 매수 이유 1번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로보택시입니다. 구글의 웨이모는 현재 1억 마일 이상의 자율주행을 완료하고 미국 10개 도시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로보택시 시장은 자율주행 기술 발전과 함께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향후 10년간 연평균 50 내지 80%에 달하는 높은 성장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파벳 주식을 장기적으로 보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수 이유 2번은요, 구글의 검색 엔진이 가진 해자입니다. 챗GPT가 구글의 검색 엔진의 성장을 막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여전히 1년에 1조 이상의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챗GPT의 출시에도 불구하고 구글의 검색 수익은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매수 이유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알파벳 지분을 취득했다는 것입니다. 아직 AI 버블이 아니다. 버블과 비슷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Alphabet은 포트폴리오에 포함시켜야 할 주식 중에 하나다. 980억 달러의 현금을 Alphabet은 가지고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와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다음으로 현금 보유가 많습니다. AI 버블의 소문에도 불구하고 버크셔 해서웨이는 지난 11월 14일 43억 달러의 알파벳 지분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한테 주는 의미는요, 우리도 Alphabet에 투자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매수 이유 네 번째는요, PE인데 이 글의 분석가는 순이익의 33.5배를 목표가로 제시합니다. 현재 forward price earnings ratio, 주가 수익 비율은 non-GAAP 기준으로 30.5배입니다. 월스트리트 평균 목표가는 327달러 정도 되거든요. 12월 8일 현재 가격은 313달러예요. 약 한 4.4%의 upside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라온 것이죠. 월스트리트의 평균 목표 주가는 327달러. Upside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은 주가가 좀 조정을 많이 받아주면은 매수하는 것이 좋겠다는 이야기죠. 다섯 번째 매수 이유는 quantum computing이 되겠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Alphabet에 투자한 이유 중에 하나는 quantum computing 기술을 Alphabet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맥킨지는 2040년까지 1980억 달러의 시장 규모를 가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앞으로 성장의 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파벳 주식을 장기적으로 매수해서 보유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였습니다.